<clears throat> 몇 명 내렸지 여기? 한 사람.
어, 여기 총 좋은 거 존나 많음.
야, 여기 사람 너무 많다.
응?
여기 사람 너무 많다.
왜?
총 없으면 여기 오셈.
어.
아하, 그럼.
<laughs>
야, 여기 말고, 이쪽에도 사람 있지.
어.
내 파란색 핑.
이쪽에? 파란색 핑? 오케이.
어.
총 없나? 성민아.
저 총 있어요. 두 개 다 있어요.
아, 그래? 나도 줘. 나 권총 없다.
나눠줄까요?
아니. 남는 거 없잖아. 아, AK 먹었다.
어,
저 초록핑 뒤에 집에 혼자 있는 집에 총 두 개 있어요.
청룡이 지금 내 복수하러 갔다.
미니랑 미니랑 M16.
성민이 복수하러 갔으니까 우리 구경 가자.
청룡 오, 나이스.
청룡이?
중국이.
아, 중국인?
잘못했겠지.
아, 중국인 이름 청룡?
어.
오케이. 그럴 수 있지.
가자.
어, 저 한 명 또 있다. S 방향.
했어. 저기. 있다. 확인. 여기지.
어.
야, 그거 가만 서서 쏘.
아하. 죽을, 나 권총으로 죽었는데. 샷건 들고.
지금 살리러 가야 되겠다. 중국인 기다려.
소민아, 할 수 있다.
이건 뭐
에?
<laughs> 소민이 한 100m 거리에서 권총으로 지원 사격 해주고 있거든.
하는데?
<laughs>
<laughs>
아, 나이스.
엄마 기절시키면 지가 쏘네.
아싸!
근데 두 명 기절시켰겠는데? 집에 들어왔어? 청룡이 집에? 주영이?
어, 지금, 어.
타이완 number one. 타이완 number one.
<laughs> 어, 소민아. 아이고, 나이스.
오, 뭐야?
오, 잘했다, 야. 아, 못 봤대, 너무.
자기도 놀랬다 지금.
헷.
<laughs>
타이완 number one.
거의 동물 같은 반사신경이었는데.
타이완 number one.
이거 신났나?
우후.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어떡하지? <laughs> 아, 어떡하지 정말.
그래. 어디 있었어?
여기서 내 쪽으로 오길래.
소민이 바로,
응.
응.
그러길래.
소민이 잡으니까 바로 사망이더라.
내가 다 따로 때렸었거든.
주영이만 아쉽게도
아쉬웠다. 나 두 명이었다고.
이번 예선에 함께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원보다.
저희와 함께 가지 못합니다. 뭐고, 뭐고, 뭐고?
뭔데?
총소리 왜 뭐고?
총?
뭐고, 뭐고, 뭐고? <laughs> 뭔데? 야, 야. 야, 야, 야.
누가 쏘는데?
혹시 성이 혹시
<laughs> 중국인이가. 위에 다 털었나? 털어갔나? 원 조졌다. 빨리 가야 차 없지?
빨리 가야 돼요?
어, 차 없지?
버기 저기 초록핑에 버기 있어요.
그럼 니 버리고 가면 되겠네.
진짜 어이없어. 4배율 가질 사람.
나 있어. 자, 선착순 한 명. 오지게 뛰네. 한 명이야. <laughs> 다 보인다.
아, 총 많네. 부럽다.
<laughs> 마음이 아프다.
청룡이 패딩 이쁘네.
<laughs> 남의 것도 뺏어 입었는데.
패딩 개 이쁜데.
청일 패딩?
응, 흰색깔 패딩.
버기가 없어졌어. 아, 여기 있다.
그래도 보기를 두 명밖에 못 하잖아.
어. 결국 자기
아, 소민이가 선택하는 거가.
무슨 상관?
혼자 타겠다 이 말.
타실 분.
<laughs>
총소리.
Hey, hey, hey.
이봐. 굿바이. 네.
편하게 앉을게요.
오케이.
편하게 앉는데. <laughs> 진짜 이거 너무하다. <laughs> 내가 청룡이었으면 애들 쐈다.
그래서 빨리 도망갔지.
아, 청룡이 너무 고요하다, 얘가.
이제
디스코드 안 들어와 있어요.
지금 안 된대, 디스코드가.
중국인이 디스코드 어떻게 하노?
강청룡 씨잖아요.
어? 중국인이랄까? 아,
어?
내가 엄청 걸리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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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고?
뭔데?
아, 아니요.
再见.
<laughs> 라디오가. 안녕.
어디로 가야 돼요? 핑 좀.
어? 뭐라고? 다시 말해봐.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니가 가고 싶은 데 가라.
어.
진짜 중국말인 줄 알아.
<laughs> 아, 빨리 핑 좀 찍어봐요. 아무데나.
내려와.
아, 이거. 오.
노랑핑.
어허.
야, 운전 딴 사람이 하니까 편하네.
강청룡 씨잖아요.
글도 까먹고. 응?
강청룡 씨 아니에요?
뭐가?
청률 보고 싶다.
나도.
청률 뭐해?
청유이가 우리 캐리 해줄 텐데.
아니, 아이디가 빅쇼맘이구만.
야, 중국인은 픽션 모르냐?
아니, 아이디 한 개밖에 안 되잖아요.
응?
한 개, 아이디 중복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중복되는데?
노란 핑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이마 왜 화내는데?
<laughs>
야, 왼쪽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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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보고.
보급이다. 보급.
갈 거예요?
그래.
<laughs> 옆에 중국이 되게 격렬하게 말해주네. 가자고. 아, 딱 보급 먹기 좋은. 아.
빨리, 빨리 물어, 빨리 물어.
예. 야, 근육 줄게 여기. 야, 근육 줄게 여기. 근육 근육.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여기 근육 줄게 땡가. 여기 여기. 그래.
예이.
빨리 가자. 왜 안 가노?
그래, 뭐 있던데?
빨리 가. 뛰어갈란다.
<laughs> 예이, 예이. <laughs> Hey hey.
MK14 있다.
타이완 number one.
MK14.
<laughs>
야, 나 디스코드가 안 들어가진다.
어우.
이거 들어가 되나?
야, 팀보로 옮기자. 중국인 디스코드 안 된대.
팀보로?
이걸로?
중국인이 있나?
니.
니.
야, 5탄 좀 있냐?
오타? 내 조금 있다.
나 좀만 더. 30발만 더.
이것도 줄게. 일로 와봐.
지금 3,
소민이가 마실 거 있냐고 물어본다.
뭐?
소민이가 마실 거 있냐고 물어보던데.
팀보 켜라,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팀보 켜라.
마실 거 달라.
마실 거, 마실 거.
아, 될래, 될래.
야, 니네.
마실 거 안 줄 거임.
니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게 총이.
Thank you. 4배 도 써라. 4배 니가 써라.
나 8배 있다.
나도 8배 있다.
마실 거, 마실 거. 때리지 말고.
자. 에이, 씨부랄.
야, 나 끼었다. 걸렸지?
다, 야, 마실 거 줬는데 먹었나, 소민아? 소민아?
먹었나봐.
4배율 써라.
나 8배 안 먹었나?
다별 있어요.
나 8배 있다. 니 써라니까. 아, 그럼 내가 죽을게, 그냥. 에이. 돼지 같네.
다별
어?
4배 있대.
4배 쓸 거야?
아니, 팀보 켜라.
있나?
있다고.
아니, 팀보 켜라.
4배율 있다고, 4배율, 4배율 있다고, 4배율.
알겠다, 미안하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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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알겠다. 오씨. 근데 여기서 뭐하는데?
자, 너무 멀다. 가자.
아, 근데, 저기, 보급이나 한번 째야겠다.
응? 아무도 안 간다, 저기.
그래.
응.
나 안 보인다. 아, 씨발, 도망간다.
가자, 가자.
바퀴 지금 P1이다. 야! 이거 바퀴 한 대만 더 때리면 터진다.
이제 우리 죽음 목숨이다.
근데, 링딩동은 왜 사라졌노?
<laughs> 링딩동이래.
주영이 아까 내가 죽는 것까지 봤는데 내가 살리려고 개뛰었거든. 야, 여기 사람
어.
아, 내가 봤다, 니 열심히 뛰는 거.
있다. 여기 사람.
아, 이거 튕겼다가 다시 들어와지네?
근데 디코 안 되더라. 어.
야,
죽었어도 들어와지네.
어, 돌아와진다.
디스코드가 안 들어가지지.
신기하다.
디코가 안 되노.
근데 디코 안 될 때 있더라.
그니까 라바는 들어가지는데 다른 PC에서 안 들어가진다.
아, IP가 달라서 그런가 보다.
그래. 무식한 말하지 마.
야, 배터리 봐라, 지금.
배터리 꺼져가고 있다.
뭔 배터리?
자동차.
저 연료통 있어요.
그래? 빨리 쳐.
역시 대리인들은 별걸 다 들고 다녀.
야. 쟤 보고 있나?
어, 저 봤다.
저기다. 우리 갈 거. 빨리 저기 타라. 간다.
유후!
<laughs>
Hey hey.
타이어 number one. 아, 내가 아까부터 타이어 number one 하길래 링딩동이 순간 중국인인 줄 알았거든. 나한테 하는 소리였구나.
미안해. 우리가 네가 중국인이라 했거든.
이거 먹고 경찰서 갈까?
Ghillie suit, ghillie suit.
어. 사람 있는 거 아이가? 카고팔. 아씨, 카고팔 들어야 돼. 아, MKS 들래.
Ghillie suit 없어요?
없다. 아! 경찰서?
경찰서 간다.
오케이.
아, 딴 데 갈까?
아니?
여기 갈까? 빨핑, 빨핑.
빨간 핑? 아니다, 아니다. 경찰서 있다가 옮겨야 될 것 같아.
그래. 어그로 끌자.
다 타고? 차를 다 타고 있는데, 어그로를. 성민이 급인데?
와, 운전 잘하네.
싫었다, 싫었다.
접촉사고 오지고.
Hey hey hey. Go go go. Hey hey.
안 털려있는 것 같은데.
Hey hey hey.
와이, 와이.
Go go go.
4배 또 있다. 다 주워가야지.
중국인 말 잘하네, 한국말.
4배 또 있다.
Hey.
<laughs>
아, 여기 안 온 것 같은데 비행기 방향 일로 안 왔었나?
그런가 보다.
아, 그래.
다 있네, 여기.
차 소리.
5탄 좀 줘가.
차 소리.
네, 잡자.
NW, NW. 차 선다. 원쪽 고. 차 섰다. 움직인다.
움직이네.
또 가.
요한 탔다. 오, 나이스.
2명 기절.
오, 평화로운데.
3명 기절.
제대로.
오, 평화롭다. 어딨어요, 근데?
밖에.
<laughs>
3명 기절이다.
오케이.
왼쪽으로 돌았다, 담벼락.
한 명 기절.
끝.
야,
한 명 남았어.
어디야? 또 있어?
너무 잔인한 거 아니가, 너네. 사람들이 기어다녀.
또 어디 있어? 끝. 아닌데, 2명.
몇 명 남았냐? 안 보인다. 너 알아서 잡아라.
저기 있다.
한 대 맞았어.
차 뒤에. 차 태.
얘야.
난 이미 1층이다.
근데 너네 어디 있는지 아예 모르네.
<laughs>
내가.
어?
너네 어디 있는지 아예 모르네.
내가 너무 지리게 쌌다.
바보들.
얘 멍청해서.
베린이들. 어? 누가 말하는 거야? <laughs>
<laughs> 진짜.
쏘리.
아, 내가 지금 샷건 들고 있구나.
잘했다.
멍청한 애 있네. 개머리판 있으면 말 좀.
개머리판 내가 먹었는데
어, 아까 있었는데.
아이스 찾았다.
M4 개머리판. 어, 나도 개머리판 필요. 네.
난 찾았음. 메롱.
여기 또 있을걸?
개머리판.
키트 있다. 먹어야지. 야, 도핑 하나 더 튀겨먹거든.
범인이 상가방.
상가방 또
빨 거
범인이 상가방 안 들어갔나?
있다.
하나도 없어요.
상가방 또 있다. 여기. 일로 온나.
개꿀.
보탄 카고팔이고.
뭐고?
야, 5탄 개 많다. 320발 있다. 이 새끼 야 600발씩 들고 다니는데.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여기. 여기 와봐. 노란핑 밖에. 담벼락. 얘들아.
난 필요 없다. 난 필요 없다. 왜?
아니, 먹을 게 엄청 많다니까?
나도 이미 엄청 많다.
섬광탄?
말 준비해라. 카고팔 들까? 아, 이거 NK 들래.
아니?
왜?
안 좋은 추억이 많다.
치패드가 아무도 없네. NK도 순한데.
그래, 니 MK스나 그 연사 가능하다 이거. 저 보정기 있네 SR.
끼고 있다. 일로 와봐. 여기. 일로 오세요. 총 맞기 싫으면.
양아치.
아, M4 parts 끼고 싶은데.
그래, 저기 먹어라.
다 있는데 나.
나도. 없는 사람 누군데? 낸시야.
저요.
낸시야. 홀로그램 끼고 200원. 주영이 어디 갔노?
응? 주영 집에 갔다.
개머리판.
아, 얘, 이번 판 800 졸라 많네. 800 6개 먹은 것 같은데.
응.
우리 것까지 합쳐서.
야, 이 차 타고 도망가자.
Hey, hey. Hey.
<laughs>
<laughs> 빨리 온나, 빨리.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야, 음프 개안타. 음프 연발 개센데?
아, 진짜, 씨.
빨리 온나, 빨리.
욕하네, 욕하네, 욕하네.
아, 이거.
여고지기 잖아. 너 보급.
어, 좋아. 어, 끝날 때까지 보고만 먹어보자.
야, 여기 집 가자. 노란 핑 가자.
그래.
차 대져 있다.
25명밖에 없나. 죽이자.
차 타고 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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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러노, 와 이러노.
아니, 차 타고 가라니까. 왜 내렸어? 아니, 집에 들어가자. 이, 안 안전하다. 야, 한용, 저 차 타. 열로 벙커 만들자.
이거 리젠된 차야?
그거 보급 떨어지.
어. 보급 잰다? 저 먹으러 갔다 애들. 하나 기절.
나만 안 보이나?
저 차도 보이지?
응, 왼쪽에 또 있네.
기절.
나이스.
뒤에 또 온다. 165에서.
야, 차 섰다, 우리 뒤에.
어디야?
야, 우리 뒤쪽.
아이고, 야, 요한, 요한, 요한.
집 안에 들어갔다.
어.
우리 집?
응. 2층, 2층.
요한, 어, 그지. 조심해야 돼. 와우.
킬.
삼뚝배기.
상투. 깨졌나? 안 깨졌다. 전부 다 나가.
개머리판 없나?
이마 파밍하러 오노.
<laughs> 개머리판 없나?
진짜 아까 기절시키는 깨졌어.
다운.
오케이.
어느 방향이에요?
응? 청이 써는 방금.
다운, 다 다운.
오케이.
아, 다운.
우리 집 앞에 왔다.
우리 집 앞이 어디야? 오른쪽.
여기 우리 집, 우리 옆집.
오케이. 작은 집.
어디 들어간지 못 봤다.
레토나 다 정리됐지? 왼쪽에.
아, 다 죽였다. 두 명 다 사망 떴다.
오케이. 저기 또 있네.
어디?
하나 기절. 210쪽.
야, 우리 집 쪽에는 한 명 있잖아.
응.
이 새끼들부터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소민아, 내 집에 들어가 있어.
왜요?
소민아, 집에 들어가 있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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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왜 긴?
어디 있는지
니는 도움이 안 돼?
아, 싫어, 싫어.
몰라서. 아, 뒤져 그래. 나 집에 들어갈래. <laughs> 아, 애들 위치가 몰라갖고 조심해라고.
다 킬.
와, 정말 친구 진짜 잽싸게 버리네.
<laughs>
<laughs> 맞자마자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리네.
또 있어?
70단. 아니, 다 잡았긴 했는데 9명 남았지.
어,
우리 집 앞에 있는 새끼들부터 잡자. 야, 도핑하자 슬슬. 먹을 것도 많는데.
오른쪽 집에 있다고? 아랫집?
우리 옆에 차 섰다 얘가 아까.
못 봤어.
사운드 안 들렸나?
난 총 쏘고 있어가지고.
아, 우리 집 앞에 두 명 왔다.
저 앞에 사람들, 야, 청룡이.
두 명 왔다.
아, 확인.
몰라, 막 쐈다.
어딨노?
<laughs> 그러면 니가 딱 좋다.
기절, 기절.
아, 나 죽었다.
아하.
아, 하필 총발했다.
어딨노? 어딨노?
우리 차 쪽에 차 뒤, 차 뒤. 우리 차.
헐.
<clears throat> 니 거기만 지켜라. 자리.
뭐 드는 게 나을까요?
더 빼, 더 빼. 청이 왼쪽. 뒤, 뒤, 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일로 돌까? 일로 돌까?
응. 애들 와야 되잖아. 거기 있다. 우리 차. 아까 레토나. 그쪽. 그쪽 뒤에 있어.
청룡이를 보면 된다, 소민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너무나 아픈 거.
이모.
나이스.
바로 나와.
아킬.
나 갇혔는데?
집에서 나와. 집에서 나와. 뛰어나와. 밖으로, 밖으로. 아, 글로 말고. 어휴.
아이고, 뛰어, 뛰어, 뛰어. 오른쪽.
아까 계속 슛점을 해.
어디로, 어디로?
위 2층에서 슛점하는 게 낫지 않나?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어. 뛰어. 오른쪽. 어. 그래. 앉아. 도핑해. 둘 다 도핑.
난 다 했다.
뭐야, 2대2야?
오, 나 3kill, 3kill.
야, 4명 남았거든.
2대2네.
나 뒤에 없겠고 왼쪽 봐봐. 왼쪽. 성민아. 일어나봐. 일어나. 어.
소민 지금 겁났어.
아니, 중하지 말고. 중 됐나? <laughs> 보자.
내가 봤을 때 상대는 원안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 성이 오른쪽으로 돌아.
응. 그래야 될 것 같다.
나무도 있네. 어. 떨어져. 이미지는 없다. 성이 잘 가고.
오, 잠깐만. 어이구, 스바, 갈 뻔했다, 야.
떨어져, 떨어져. 야, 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
오.
뒤에. 성이 왼쪽.
아, 저 보이네.
어, 저기 보이지?
이.
어, 쏴.
난 안 보이는데.
그러면 시프트 누르고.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몰라.
숨 안 죽. 됐다.
소민아 잘했어.
나이스. 하나 더.
어딨노?
살려간다.
됐다, 소민이가 잡을 수 있겠는데.
야, 성이. 성이가 잡겠다.
응?
성이다.
어, 잠시만.
죽는다. 빨리 쏴, 빨리 쏴.
야, 내 앞에서 뭐 하나, 이거 하나 봐봐.
니, 조금만 앞으로 가.
소민아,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가. 성이. 니 안 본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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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왼쪽. 거기서 왼쪽.
야, 소민이 많이 맞췄다, 근데.
어, 성이.
많이 맞췄어, 많이 맞췄어.
어, 야, 지금 바로 앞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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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니야, 뭐야, 나 7킬 1등 개꿀.
나 9kill.
아, 나 4kill, 나 4kill.
아, 힘들다.
아, 너무 잘하는데?
한 번 더.
어떡하지?